네, 경주에서 APEC 정상회의가 공식 개막했습니다. 경주 국제미디어센터로 가보겠습니다.
장보경 기자, 이재명 대통령이 오늘 아침 스물한 개 회원국 정상과 정부 대표들을 영접했죠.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도 처음 대면했다고요?
네, 말씀하신 대로 APEC 정상회의 본회의가 오늘 개막했습니다. 의장을 맡은 이재명 대통령이 스물한 개 회원국 정상과 정부 대표들을 개별 영접했는데요. 이 국제기구인 아이엠에프 총재가 가장 먼저 입장했습니다. 십일 년 만에 방한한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의 첫 대면도 이 자리에서 이뤄졌습니다. 이 대통령이 환영합니다라고 인사를 건네자 시 주석도 안녕하십니까라고 화답했습니다. 한중 정상은 악수와 기념사진 촬영을 하고 회의장으로 함께 이동했는데, 이 대통령은 오는 길이 불편하진 않으셨냐며 자연스럽게 시 주석을 안내했습니다. 이 대통령과 시 주석의 첫 한중 정상회담이 내일 열릴 예정인데요. 이 양 정상이 하루 전 먼저 첫 대화를 가진 겁니다. 이 미국은 스콧 베선트 재무장관이 참석했고요. 어제 첫 정상회담을 한 다카이치 일본 신임 총리도 자리했습니다. 이 러시아는 푸틴 대통령을 대신해서 부총리가 참석했고, 초청국 자격으로 칼리드 아부다비 아랍에미리트 왕세자도 함께했습니다. 이 세션은 허심탄회하고 솔직한 대화를 나눌 수 있도록 개회사 이후엔 비공식 대화 형식으로 진행됐습니다.
네, 이 대통령 취임 후 처음으로 주재하는 다자외교 행사인데요. 이 대통령은 개회사에서 어떤 내용을 전했나요?
네, 정상회의 일 세션은 무역과 투자 증진을 위한 협력 방안이 주제였습니다. 이재명 대통령은 정상회의 제일 세션 개회사에서 협력과 연대만이 우리를 더 나은 미래로 이끄는 확실한 해답이라고 말했습니다. 이 국제 질서가 격변하는 중대한 변곡점 위에 서 있다고 진단하면서 현실이 녹록지는 않다고 밝혔는데요. 이 자유무역 질서가 거센 변화를 맞이하고 있는 가운데 힘을 합쳐 공동 번영을 이뤄내야 한다는 궁극의 목표를 강조하면서 회원들의 허심탄회하고 건설적인 논의를 요청했습니다. 또 신라의 화백 정신을 소개하면서 조화와 상생의 길을 당부했습니다.
네, 이 대통령 오늘 오찬을 겸한 APEC 기업인 자문위원회 에이박 대화에도 참석했죠.
네, 에이박은 민간 자문기구입니다. 매년 APEC 정상들과의 대화를 통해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경제 협력 방안에 대한 견해를 듣고 이 기업인 건의사항도 전달해 왔는데요. 이 대통령도 아태 지역 발전을 위한 민관 협력 방안을 강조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어제 에이펙을 계기로 젠슨 황 엔비디아 씨이오가 십오 년 만에 한국을 찾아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과 또 정의선 현대차그룹 회장과 치맥 회동을 하면서 주목을 받았는데요. 엔비디아와 우리 산업계가 협업을 더욱 강화하고 정부도 이를 뒷받침하는 환경 조성에 나설 것이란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.
이 저녁에는 각국 정상들의 APEC 환영 만찬도 있을 예정입니다. 이 다자 외교 행사가 시작되면서 경주에서는 더 치열한 외교전이 펼쳐지고 있는데요. 이 대통령은 오늘 아랍에미리트 칼리드 아부다비 왕세자와도 면담을 가졌습니다. 지금까지 경주 미디어센터에서 연합뉴스TV 장보경입니다.